회장님, 모든 재료 탈탈 털었어요. 강화 시도하면 삼백 골드 남아. 갑니다. 쓰리, 투, 원! 인사 한번 드리고 갑시다. 카제로스의 구백사십구 레벨, 우리 데모닉의 십육 강을 향한 도전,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돼지랑 용숨을 지금 숨결이 약간 타이트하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세 번은 제가 풀숨 가는데 나머지 네 번은 배숨이랑 용숨만 넣고 돌려달라고 하셨거든요. 퍼센트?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아, 미친 게임. 갑시다 여러분들. 우리 쌀노이님, 제가 저번에도 진짜 잘 뛰어드렸었는데 가자고. 전광판 갈 수 있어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와, 뭐야! 아니 이게 한 번만에 바로 된다고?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아, 본주님! 아크 숨결도 안 넣고 전광판 가져갑니다! 와, 한 번만에 되는데? 무슨 일이누? 아니, 아크 숨결도 안 넣는데 한 번만에 뜨는 거는 좀 음, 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게 몇 트 안 했거든요. 이 트였나 아까? 실패하셨던 게? 호호, 홀리 쉣! 아, 무슨 일이고 이게. 야, 이러니까 저한테 맡겨주시는 거긴 한데, 아니 근데 너무 빨리 떴는데? 어, 막 귓말로, 아, 쌀님 막 축하드린다고 인사하셨네. 와, 이게 무슨 일이죠? 상이, 저는 제가 한 번만에 도전했었는데 이분이 원래 한 두 번 정도 도전하셨던 상인데, 아니 이게 십육 강이 이렇게 잘 뜨나? 이거 어떡하지? 너무 잘 뜨. 이건 대기하고 바지도 배숨에 용숨까지 갈게요. 이거도 아까보다는 얘는 다섯 번 실패한 바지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실패하면 일 퍼센트씩 올라가거든요. 두 개 넣어도 십이 퍼센트야. 미친 게임. 아, 설마 바지마저 바지마저 한 번에 뜬다고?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그치. 이거는 이게 정상이지. 이거는 와, 근데 이것도 상이 진짜 말 안 되거든요. 일단 나머지는 다 풀숨 차이란 말이야. 숨결이 많이 없으셔. 세 번은 풀숨을 넣으실 건데, 어, 십칠 가도 되나요? 근데 골드가 안 되실 것 같은데?
무기 try 하는데 팔백 골드죠. 천사백 골드, 이천 골드. 간당간당 하겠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풀숨 한번 넣자. 팔백이십 골드. 자, 한번 들어갑니다. 와, 십삼 퍼센트. 자, 견갑은 두 번 실패하셨거든요. 견갑 두 번 실패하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제 거 띄우는 것도 아니고 우리 시청자분 거 가는 건데, 뭐 혹시나 보시다가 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고, 그리고 십육 강 도와주십시오. 하나 더 띄우자. 전광판 갑니다. 붕, 붕, 도와! 아, 안 나오네. 견갑은 일단 견갑은 나가리. 견갑 나가리고, 아니 저는 제 거보다 더 간절하죠. 우리 시청자분들 거 띄울 때. 내 돈이 아니잖아. 시청자분 거잖아. 이미 이분도 원래 마음을 좀 편하게 맡겨주신 거였는데, 아, 그래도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띄워드려야죠. 지금 풀숨 한 번 넣었죠. 두 번 넣을 수 있거든요. 두 번 더 가능한데 무기를 마지막에 가자고. 무기를 마지막에 가고, 바지가 몇 번째였죠? 와, 바지 여섯 번, 일곱 번 모자. 이거는 더 급한 게 모자란 말이야. 저는 바지는 그대로 반숨 놓고 갈게요. 바지는 반숨 놓고 두 개는 요렇게 가자고. 아까 주문하신 것처럼 지금 마크 숨결이 모자르셔가지고 대숨이랑 용숨만 놓고 갑니다. 가자. 십일 퍼센트에서 일 점 사팔 퍼센트 증가하는데, 저희는 방금 기적을 봤기 때문에 한 번 더 가자. 십육 강 가자. <laughs> 월드컵 십육 강보다 더 간절해. 자, 바지가 마트일 거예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아깝다. 느낌이 안 왔어. 느낌이 안 왔어. 바지 아웃이죠. 풀숨 한 번, 아, 풀숨 두 번이죠. 풀숨 두 번이랑 상의 한 번이거든요. 이러면은 골드가 천사백 골드. 상의 십칠 강도 도전을 하실 수는 있어요. 다 삼십이잖아. 딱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모자 풀숨을 넣고 상의를 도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기 풀숨으로 마무리할게요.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요. 간다잉. 십이 퍼센트. 이거 칠, 일곱 번 실패한 모자거든요. 뚝배기야. 아, 십팔 퍼센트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강화 기회는 세 번입니다, 총. 제발! 권대표! 오늘 토요일이잖아! 바람 뜨게 해주라. 쓰리, 투, 원! 그러면은 상의랑 무기거든요. 마지막 두 번 라스트. 이거는 용숨이랑 대숨만 넣을 수 있어요. 제가 톡 건들자마자 십육 강이 뜬 상의인데, 상의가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아. 일 퍼센트 씨. 미친 거 아닙니까? 이게 방금 딱 전광판 띄었던 상이라서, 와, 다 넣어도 뭐, 아니, <laughs> 용숨 대숨 넣었는데 일 점 구 퍼센트예요. 어, 용숨 칠, 대숨 스무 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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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쵸, 그쵸, 그쵸. 와, 뭐 일 퍼센트나 일 점 육 퍼센트나. 그쵸. 십, 이분도 십칠 강을 가실 줄은 예상을 못 하셨기 때문에 재료를 딱 맞춰서 주셨는데, 이게 떠버려가지고. 일단은, 우리 본주님이 있는 거 다 털어보죠. 있는 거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넣어달라고 하셨으니까. 아, 근데 뜨면은 진짜 미친 게임이야. 뜨면은 갓겜 가는 거지. 뜨면 갓겜 한번 가보자. 심하게 할 수 있어요. 갑니다. 갓겜 한번 가자. 뜨고 갓겜 한번 가자! 제발!
아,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마지막이거든요. 무기는 두 번 실패했어. 무기는 두 번 실패했는데 십육 강부터는 영 점 일 퍼센트 올라요. 실패하면 이미 확률이 말이 안 되지. 무기야 삼 초 만에 한번 진짜 이것만 뜨면은 이미 대박이긴 한데 이것 뜨면은 진짜 진짜 난리 나거든요. 아, 십사 퍼센트 보여줘. 아, 진짜 보여주세요. 제발 회장님. 아, 제발 여러분들 한번만 힘을 주십시오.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이분. 아이디가 쌀노예야. 이분 이거 성공하시면은 스마일게이트 노예가 되신다고 합니다. 회장님 모든 재료 탈탈 털었어요. 강화 시도하면 삼백 골드 남아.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뜨네. 아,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삼 초 만에 띄운다고, 이거를? 와, 본주님. 이분이 저번에 저한테도 한번 저한테 맡겨주셨었는데, 그때도 강화가 대박이다 하셨거든요. 무기 색깔 바뀐 거 봐. 근데 무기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한테 맡기는 이유는 이런 거 때문이긴 한데, 아, 근데 나 좀 약간, 나 좀 배 아프다, 좀. 와, 무기 색깔 이뻐진 거 봐. 아, 제 노예를 하셔야 된다고? 와, 근데 무기 너무 이쁘다. 귓말도 막 오죠. 이 전광판이 떴거든요. 아, 오늘도 레전드 한 편 찍고 가시네.